신안주씨는 시조인 주자로부터 주야, 주거, 그리고 동국 시조인 청계공 주잠에 이르렀으며 그로부터 우리나라 주씨 문중의 역사가 시작된 것이다. 그 후 1902년 고종 39년 종중의 뜻에 따라 의정부 찬정 주성면이 상수하여 우리나라의 모든 주씨는 신안으로 본관을 통합하게 되었다. 북방민족의 잦은 침입에 신음하던 남송은 사회 경제적으로 쇠퇴의 길을 걷고 있었다. 몽고의 잦은 침입으로 남송은 점차 멸망의 길을 걷고 있었고 부패한 관료들에 의해 나라는 희망을 잃고 있었다. 주자의 증손인 청계공 주잠은 이러한 상황에서 자신의 뜻을 펼칠 수 없게 되자 아들 여양공 주여경과 그의 신복들을 데리고 혼란한 고국을 뒤로한 채 고려로 망명해 귀화하였다. 그리고 지금의 전남 나주 지역을 거쳐 능주에 정착하게 되었던 것이다. 신안주씨 세보에 의하면 동국시조 주잠의 손자인 문절공 주열로부터 많은 발전을 이루게 된다. 문절공의 첫째 아들인 정숙공 주인장에서 장파, 문강공 주인원으로부터 중파가 형성되었다. 또한 고려 첨의부사 주인환의 후손으로부터 계파가 이어져 오늘날까지 이르게 된다. 전남 화순군 동면 장동리 철장촌. 신안주씨가 고려시대부터 정착해왔던 전남 화순에는 많은 유적이 있는데 동면 면사무소 뒤편에는 시조 청계공 주잠의 아들인 여양공 주여경의 재실과 유택이 마련되어 있다. 재실 뒤 마을이 내려다 보이는 언덕에 여양공 주여경의 묘소가 있다. 이 유택에는 여양공 주여경과 그의 부인인 김해김씨가 합부되어 있다. 민효 주여경은 고려 고종조의 왕이 베푸는 과거 시험인 은사과로 등재하여 여러 관직을 거쳤으며 좌승상을 지냈고 여양군에 봉해졌다. 승상은 정승을 뜻하는 것으로 임금을 보좌하며 모든 문무관의 으뜸가는 수상직이었다. 전남 화순군 남면 대곡리. 농사가 한창인 이곳은 바쁜 농부의 모습에서 평화로움이 느껴지는 곳이다. 바로 이 마을에 백록서원이 자리 잡고 있다. 백록서원은 주자, 청계공 주잠, 여양군 주여경, 문절공 주열, 주양동 등 5위를 추모 향사하기 위해 1979년 후손들에 의해 창건되었다.
산 아래에 마련된 백록서원은 아늑함이 느껴질 정도로 고즈넉하다. 삼사문을 들어서면 정면에 백록서원 묘정비를 볼 수 있다. 백록서원의 한가운데 위치한 회암묘는 시조 주자를 모시고 있는 곳으로 매년 마을의 유림들이 모여 향사하고 있다. 회암묘의 우측에는 녹봉제가 있는데 이곳은 청계공 주잠이야 선대를 배향하고 있다. 청계공 주잠의 손자인 문절공 주열은 문장과 글씨에 능하고 높은 자리에 있으면서도 근검과 공명정대함으로 위아래로 왕과 백성들에게 신망을 받았다. 문절공 주열은 고려의 문신으로 고종조의 문과에 급제하여 남원 판관이 되고 국학항록, 감찰어사 등을 거쳐 여러 고을에서 백성들을 잘 다스렸다 한다. 또한 문절공은 원정조의 병부낭중으로서 충청, 전라, 경상 3도의 안념사를 역임하였으며 백성들도 그를 경외하였다고 한다. 고려사 열전 부분에는 그의 엄중하고 강직하며 검소한 성품을 말해주는 일화가 전해진다. 그가 안념사로 있을 때 내신 최중경이 왕의 사신으로 옷을 잘 입고 와서 사람들에게 자랑하였다. 이를 본 문절공 주열은 일부러 다 해진 옷을 입고 다리를 쭉 뻗고 앉아 이를 잡아 어루만지며 거리낌 없이 이야기를 하니 최중경이 부끄러워 얼굴이 붉어졌다 한다. 연주산 아랫자락에는 오래된 묘소가 있어 눈길을 끈다. 이 묘소는 여양공의 아들인 문절공 주열의 것으로 너른 대지 위에 호젓하게 서 있는 그의 묘소 앞에서 항상 검소하고 정도를 걸었던 문절공의 삶이 느껴진다. 부지밀직, 전법판서를 지냈으며 지도 첨의부사를 역임하였던 문절공 주열. 또한 문절공 주열은 권력자인 재상 앞에서도 결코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바를 굽히지 않았다는 일화도 전한다. 이렇듯 그는 높은 관직을 추구하지 않고 올바른 길을 걸으려고 했던 사람이었다. 그 마음의 깨끗함이 물과 같다는 말로 비유되는 문절공 주열은 신안주씨의 마음속에 청빈과 강직한 선비의 정신을 일깨워주는 선현이다.